Sometimes I question the lessons I was taught as a child. The world grows dark and our enemies stronger. Can Hatti survive when others throw down their morals so easily? We will not be consumed by the sea. We will build above it, high above, until the gods can see our worth. For Hatti!
자, 망겜 근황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Okay, let's go.
파라오 토탈워가 망겜 취급을 받는 것에는 근본적인 이유가 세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 가격입니다. 아무래도 파라오 만드는 소피아 지부가 본가 토탈워 제작사도 아니고 아직 이렇다 할 히트작도 없는 하청이다 보니까 시대 전체를 아우르는 초대규모 캠페인보다는 특정 주제에 치중한 이른바 사가 토탈워를 만들고 있는 현실인데요. 사가라는 브랜드가 워낙에 폭망을 해버려서인지 사가 딱지는 뚝 떼고 가격은 full price를 받고 있기에 유저들의 원성이 심하죠. 두 번째, 소피아의 토탈워에 대한 접근 방식입니다. 얘네들은 아직도 롬투 디엘씨 만들던 시절에서 기획 방식이 벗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어차피 큰 줄기와 테마는 정해져 있었으니까 그때야 야 토탈워 캠페인 만들기 좋은 시대 한번 찾아보자 이런 사고방식이 문제가 없었죠. 애초에 망게임이면 디엘씨도 안 냈을 거니까요. 그렇지만 독립 타이틀을 기획하는 건 좀 다르거든요. 이건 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게임 좀 만들어보자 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웰메이드 토탈워를 만드는 게 아니라 요런 주제 괜찮겠는데 라는 직관적인 설득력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히트곡을 만들어내는 건 수천 가지의 음악 이론보다도 우연히 번뜩 떠오른 catchy한 hook이나 멜로디인 것과 비슷한 이치죠. 세 번째, 홍보를, 그러니까 프로모션을 더럽게 못해요. 쇠똥굴이 나와서 똥 굴리는 트레일러는 그렇다 치고 토탈워가 언제 하이엘프 플레이가 울수한 내전만 계속한다고 하이엘프 내전만 주구장창 하는 내용으로 홍보를 했나요? 왜 몇 개월 동안 보여주는 게임의 내용이 동일 문화권 내전밖에 없는 겁니까? 그야 어떤 토탈워든 초반에는 당연히 주변 판도 정리를 하고 대전략을 짜기 마련이죠. 그런데 당신들은 게임을 보기 좋게 포장해야 되잖아. 솔직한 건 좋은데 제발 감성팔이 좀 하라고. 애플처럼 그냥 바다민족 떼거지로 쳐들어와서 도시 다 터지고 국운을 건 수성전을 한다던가 히타이트랑 이십 카드 전차로 꽉 채워서 초대규모 전차 대전을 뜨던가. 이분들은 게임을 팔려고 만드는 건지 자기 만족하려고 만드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프로모션의 핀트가 완전히 어긋나 있으니 사람들의 관심도 점점 식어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관심이 같이 식어갔던 건 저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특히 이런 전략 게임에서 망게임의 냄새를 가장 잘 맡을 수 있는 방법은 유아이를 확인하는 거거든요. 커모이 쓰리 보십시오. 저는 나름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팬인데 이십 년 된 미친 개 낡고 불편한 유아이를 그대로 토시 하나 안 바꾸고 쳐 써먹으려는 모양새에서 진한 똥내를 느끼고 바로 탈출할 수 있었죠. 그런데 초기 파라오 토탈워 영상을 보면 트사가를 그대로 빼다 박은 재미없는 병종 아이콘과 심심하다 못해 성의가 없어 보이는 카드 아트까지, 요런 디테일에서 뭔가 실망을 많이 했단 말이죠. 그리고 제 경험상 이런 걸 최종 발매일 전까지 씨에이가 고쳐줄 리는 없고 이 중에 딱 하나만 고친다 해도 최소 육 개월 단위거든요. 이런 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서 절대 못 고치는 건지 그동안 쭉 의아했는데 파라오의 경우는 피드백 들어가고 히타이트 홍보할 때쯤 되니까 고쳐졌네요. 트사가의 심심한 아이콘은 배너로 교체되고 병종 아이콘은 이집트 벽화식 그림으로 대체됐을 뿐만 아니라 옵션으로 선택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대체 기수 어디 갔냐고 뭐라 하니까 기수도 추가해줬습니다. 이거 햄타로는 칠 년 동안 안 해주던 거잖아요. 그리고 발매 보름 정도를 앞두고 여전히 남겨져 있는 Development in Progress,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개선하고 있다는 건가요? 얼리 액세스 때 넣은 피드백까지 지금처럼 빨리 반영된다면 열화된 투사체 궤적이나 개성 없는 tech tree도 전부 바뀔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다면 토탈워 파라오는 희망적입니다. 아무리 잘해놔도 희망이 없던 트로이하고는 조금 상황이 다르거든요. 트로이는 결국 일리아드 소설일 뿐이고 호메로스와 씨에이의 상상력이 빚어낸 창작품일 뿐이지만 파라오는 실제로 기록이 남아있는 사건이며 실제 인간이 빚어낸 엄연한 역사입니다. 이 점에서 파라오는 트로이와 근본적으로 무게감을 달리하며 토탈워로서 최소한의 자격 요건을 갖췄습니다. 파라오 토탈워는 새로 팔아먹을 디엘씨 컨텐츠 외에는 아무 관심이 없는 그 홍차놈들과는 달리 게임에 대한 지속적인 개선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으며, 그렇기에 저는 파라오에게 마지막 남은 희망을 걸어봅니다. 자, 지금 제 새치혀에 넘어가신 분들은 지금부터 그동안의 파라오 토탈워 소식 한번 듣고 가시죠. 먼저 문명 같은 게임처럼 캠페인 커스터마이징이 훨씬 자유로워졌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캠페인의 소모 피해라던가 후반위기 강도라든가 위기의 랜덤성이라든가 또는 판도의 랜덤성 뿐만 아니라 많은 유저들이 모드로 사용하던 랜덤 스타팅까지 모두 커스텀이 인게임 내에서 가능하게 바뀌었습니다. 또한 파라오 토탈워의 캠페인 맵 전부가 공개되었는데요. 지금까지 공개된 바로는 아나톨리아 일부와 이집트, 그리고 가나안, 팔레스타인 지방이 캠페인의 전부인 것으로 보이네요. 또한 햄타로에 있던 의뢰와 비슷한 시스템이 파라오 토탈워에서도 확인되었는데요. 이른바 command, 칙령 또는 명령이라는 시스템으로 구현이 되었습니다. 각 팩션마다 서로 다른 칙령이 있어서 고유한 개성을 부여합니다.
또한 faction 고유 보너스를 직접 선택하는 시스템인 유산 기능이 새롭게 밸런스가 재조정되었고, 이 유산뿐만 아니라 각종 왕실 궁정, 무역, 정치 시스템 등에 대한 유아이 및 비주얼 개편이 새롭게 이루어졌습니다. 그 밖에도 모션 개선, 특히 유닛이 돌격할 때 상호작용을 여러모로 고쳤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건 직접 플레이하면서 한번 체감을 해봐야겠네요. 그리고 후반위기 구현 시스템인 문명의 기둥 효과가 조금 더 자세히 공개됐습니다. 위기 강도가 점점 강해질수록 문명 세력의 보충률이나 사기는 떨어지는 반면 위기 세력인 바다민족의 보너스는 올라가는 식이죠. 그리고 이러한 효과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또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각 세력의 유아이를 세련되게 구현한 것도 인상적입니다. 또한 정치 시스템 역시 일부 공개되는데요. 지위에 따라 자신이 원하는 특정 경제활동에 대한 코스트를 일정 부분 감소시킬 수 있으며, 정치적인 공작 옵션이 있어서 상대의 신뢰를 하락시키거나 전통성을 뺏어오는 등의 정치적 행동을 할 수가 있죠. 충성도 관리 정도를 제외하면 거의 할 게 없었던 기존의 역탈 정치보다는 최신 토탈워답게 삼타로나 햄타로의 최신 시스템을 어느 정도 가져온 모양새입니다. 또한 이렇게 소소하게 ReShade의 역할을 대신할 게임 내 필터 교체 옵션도 생겼습니다. 특히 스크린샷 찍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희소식일지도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파라오 토탈워의 호감 겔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 이르수의 트레일러를 한번 보고 가시죠.
The deepest scars hold the greatest lessons. And I teach as violently as I learn. Let these great kingdoms try to forget my lessons. Let them be afraid to speak my name. Irsu comes, royal ducklings. He is a warty old crocodile with a thousand scars. He brings chaos, anarchy, blood in the water. Waddle into my reach, ducklings. The old crocodile is coming! <laughs>